Three, three, go! 四四四，八十。四十。 맛있는 어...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이요? 우리가 중국인데 지금 물을 주신다고 지금 물이요? 물이요? 물 물이, 물이 아, 먹으려고 이걸 주셨요 선생님? 알겠어 알겠어 나가자 내가 음료수를 주도록 할게요 와 우리 여기서 음료수 마시고 호흡 좀 가라앉히고 네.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얘들아 선생님이 준 음료수 잘 먹었어? 네! 네. 네 맛있었지? 네! 네. 아, 시험했어요. 네. 자, 이제는 선생님이 게임을 준비했어요. 어. 어, 어. 이름하야 미니 올림픽! 어, 우리, 아, 올림픽? 오 네, 올림픽! 올림픽인데 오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지금부터 해줄게요. 어. 그러면 우리 한번팀 선정해볼까요? 티나에 붙어라! 나나 나! 오! <laughs> 어, 지금까지만! 너무 자신있다! 너무, 너무 자만해! 심장하고 너무, 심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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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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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만해! 자 그러면! 응징 한번 해줘요 응징! 상이랑 가온이가 한 팀! 네! 슬기랑 한결이가 한 팀! 장기 들어왔어! 선생님 팀 조끼를 줄 건데! 우리 역시 남자는 핑크지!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 여자 그래? 그러면! 우리 여자친구들이! 핑크 발목 슬로우를! 아! 저희 오 남학생들은 그걸 네. 하면 돼요. 되고, 자 어느 팀부터 뭐 할까? 팀, 응. 어느 팀부터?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할까요? 오케이 공평하게 그러면 가위바위보. 응. 자 응. 누가? 저희 팀, 오케이. 오케이. 저희 팀 주장은 형유비입니다. 저희 팀 주장은 황유입니다 케이가. 가위바위보 준비됐으면 가위바위보. 형유비 가위바위보 확률 알고 있지? 이기는 사람 안내받는다. 가위바위보. 예! 정 뛰어 돌아. 자너네 먼저 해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핑크 팀, 핑크 팀 먼저 나와서 발목에 발목 줄넘기 하나씩. 이기 삼가. 우 우. 자 한결이랑 투닥이 준비 에서 네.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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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해야 돼. 네. 오케이 핑크 팀의 화살표. 아 정말. 오자 성적 당당하게 네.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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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2 둘, 하나, 둘, 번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열하열 1, 나 하나, 하나, 하 8, 하나, 하나, 1나 하나, 하 하나 둘셋넷다섯 여섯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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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오, 감어감어 네. 괜찮아. Yes! Yes! 아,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핑크 기록 1분 45초입니다. 예! Yes! Yes, yes, yes. yes, yes, yes. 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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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핑크 팀이 파이팅! 1분 45초가 나는데 네, 네. 우리 회색 팀할수 있나요? 네, 네. 1분 40초. 오케이. 이수 있나요? 네. 다치지않고 천천히 1,2,3와 둘, 둘, 뭐, 둘, 둘, 진짜 빨라 와아2 3안정석이야 거의 달려요 1 2와 발목쭈렁이 20번 발목쭈렁이 20번 자 조금 꺼내서 발냄새 나는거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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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노 와. 빠르다 와. 이이팅파이팅 파이브 파이브 파이 파이브 파이브 회색 팀의 시간은 <laughs> <개방입니다. 웃음> 40, 40, 3초입니다이겼습니다 정말 아쉽지 않아요? 와, 진짜 이 40을 끌었 대박! 와. 와, 박수! 야, 뭐 실천 축하 우리 비록 핑크팀이 졌지만 그래도 정말 공정하게, 어, 재밌게 와. 잘해줘서, 우리 핑크팀한테도 받쳐보셨구나. <laughs> <laughs> 보여준 그레임 회색팀에게도 야. 박수! 아, 인정 인정. 자 오늘 너무 잘했습니다. 지금 우리 G팀이 벌칙을 받아야겠죠. 벌칙은, 아 벌칙은 아 요즘 유행하는 달걀 챌린지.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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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달걀 깨기 챌린지? 자 달걀깨기 챌린지 룰 이해했지? 아. 네. 네. 아. 자 여기서 지는 사람이 최종 이제 최종 벌칙자가 되는 거야. 팀끼리도 갈라놓는. <laughs> 아, <laughs> <laughs> 자 <웃음> 선공은 누가 할래? 선공. <laughs> 어, 일단 제가 모자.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자, <laughs> 자 준비하시고 자, 준비. <웃음> 어? <웃음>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네. 하나 둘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쌤들입니다. 와, 90명 되가 맞아. <laughs> 자, 선생님들 어, 저희 이제 드디어 오늘로 이제 4회차다 아, 촬영했어요. 아, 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 이제 한분한분또 소감을 간략하게 안 들어볼 수 없으니까 네, 이제 멋있다. 오늘 수업 마지막 수업 너무 고생하신 우리 소현쌤부터 아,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교직생활 중에 다시는 없을 정말 좋은 경험을 네, 한것 같아서 네, 뜻깊었고요. 어, 또 학생의 역할을 이제는 해보지 못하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나 소중한 기억이었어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우리 향엽쌤의 음, 수업을 어, 듣지 어, 못한 수업 게 잘. 그게 좀 아쉽습니다. 흥미예요, 네. 수업하는 것도 물론 너무 재밌지만 학생으로 수업을 듣는 것도 역시나 음. 재밌어서 아, 참 학생 때가 좋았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그리고 수업 못 했던 거 한번 저도 수업을 한번 해 보고 싶어요. 어, 네. 네. 여러분들도테 네. 여러분들 저의 수업 듣고 싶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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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즌이 있다면 뭐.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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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슬기쌤 한번 음. 어 특기가 생기셨다는 소문이. 아, 괜히 울컥하려 그러는 게 <laughs> 진짜 소현쌤이 말씀하셨던 대로 우리가 이런 기회가 언제 있겠어요? 이렇게 이 기회를 얻게 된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나름 정도 많이 들었잖아요 네, 어, 진짜, 진짜 이 2, 3주 정도의 시간이 진짜 저희 교직 생활 앞으로 <laughs> 얼마나 더 하게 될지 모르지만 정말 <laughs> 예, 뜻깊고 즐거운 시간이었다 그리고 제 수업도 돌아보고 다른 과목 선생님의 수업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도와드린 거잖아요 음. 학생으로서 어, 그 공개 수업 한 번씩 음, 하신 맞아, 선생님들 맞아. 너무 고생하셨고 향협 선생님 저도 기대됩니다. 향엽쌤 아, 예, 수업 예, 예. 예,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laughs> 네. 아이들의 입장 을 많이 생각하게 됐고 다시 저희 원래 본분으로 돌아가서 어더 이제 다시금 학생들의 입장에 좀 맞는 수업을 다시 한번 기획할 수 있는 원동력 음. 에너지가 다시 되지 않을까라는 맞습니다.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너무 아, 즐거웠습니다. 강쌤도 한마디 해 주시죠. 네. 하셔야죠. 네. 음. 어, 일단 지금 우리 선생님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제가 이제 아는 쌤들 처음에 이제 같이 이렇게 작업할 분들 이제 고민을 했는데 딱생각나신 선생님들 제가 모셨는데 굉장히 제가 케미가 좋어요 생각했던 것만큼 네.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또 기획 의도를 너무 잘 잡아주신 이제 제작진 분들이랑 저희 교사들이 이제 맞춰가면서 학교 상황을 조금 대변하려고 한 노력도 저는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로 우리가 방역 지침을 이제 지켜가면서 뭐 마스크 썼다 빼고 막 거리도 두고 막 이런 과정들이 어 되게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저도 교직사회에서 어 살면서 음. 그래서 음. 앞으로 이런 기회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고 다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선정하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해준. 저 우리 서울시 교육청 음. 채널 이제 또 뭐를 해야 되죠 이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많은 아이템과 뭔가 이런 컨텐츠를 음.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러분들의 시작 해야죠. 구독, 그쵸? 좋아요 그리고 알 설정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만약에 또뭐 기회가 된다면 뭐 시즌 2도 있을 수 있다하니 그 기대해보고 네. 저희 그러면 이제 인사를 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다 좋아요. 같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 안녕.